오늘은 그라데이션 요겁니다. 그라데이션 효과에 대해서 조금 알아볼게요. 일단 제가 필요한 거 몇 개를 넣어놨어요. 원본 편집해야 될 그런 영상 하나, 그리고 그라데이션을 제대로 활용할 수 있는 이런 하늘 화면, 배경 화면 이런 걸 넣어놨습니다. 이거는 필요가 없고 잘못 넣었네요, 저거는. 어쨌든 진행을 해볼게요. 그라데이션 효과를 어떻게 하느냐, 그라데이션 효과가 도대체 뭐냐, 약간 의문이 들 거예요. PPT나 파워포인트 같은 거 할 때 그라데이션을 넣으면 이렇게 어떤 거 중심으로 이렇게 밝아지고 나머지는 조금 흐려지고 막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죠. 그 효과를 어떻게 내느냐, 그건 간단해요. 그거 자체는 여기 그 비디오 가시면, 필터에 비디오 가시면 그라디언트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그라데이션의 그라디언트예요. 이걸 넣으면 뭐야 이게, 왔다, 뭐야 이게, 이게 뭐야, 뭐 어떡하라고, 변하지도 않고 이게 뭐야, 이럴 수 있는데, 이건 이제 합성 모드를 바꿔줘야 돼요. 이거 수평 저도 바꿔줄게요. 이거 합성 모드를 바꿔줘야 됩니다. 이거 오버레이 아니면 하드 라이트, 소프트 라이트, 아니면 뭐가 있을까요? 어둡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데 그냥 일단 기본적으로 화면 오버레이로 갑시다. 오버레이로 할게요. 그리고 요것도 원래 있던 기본값으로 볼게요. 다시 바뀌었죠? 오버레이로 바꾸고 이렇게 됩니다. 어이 뭐야 이게 그라데이션이 된 건가 하고 생각하고서는 이렇게 당겨보면, 여기 보면은 이렇게 화살표가 바뀌어야 됩니다. 이렇게 가서 아시죠? PPT 할 때도 여기 화살표가 바뀌어야 되는 거. 그래서 이렇게 당기면 오잉 밝아지는 게 이게 여기 보이나요? 여기 그라데이션 효과 슉 되는 거 보이나요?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이쪽이 밝은색, 요거, 이쪽이 검은색, 이렇게 바뀝니다. 그래서 요걸 바꾸고 싶으면 이쪽에 레드? 레드 이렇게 되죠. 레드에 이렇게 되죠. 슈, 뭔가 괴기스러운 이런 배경을 넣을 수 있어요. 약간 그라데이션 효과를 어떻게 써야 할까 조금 고민을 해봤는데, 약간 특수효과? 내지는 이제 약간 그 분위기? 그런 거 낼 때 쓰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거 수평으로 바꿔봅시다. 요렇게 하고 이쪽에 레드. 아, 이거 약간 공포영화에서 많이 보던 장면 같지 않아요? 이쪽에 옐로우. 요렇게 진행이 됩니다. 이게 기본적으로 그라데이션 효과고요. 요거를 이제 이렇게 하면, 아이고 이거 티가 잘 안 나네. 이거 다시 화이트 블랙으로 바꿀게요. 이거 이제 위치는 알아서 바꾸면 되겠죠? 원하시는 대로 위치 바꾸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고 움직여 봅시다. 이렇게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대각선 그라데이션 먹는 거 보이나요 지금? 여기 중심으로 움직이는, 이렇게 움직여주고, 보이죠? 이 그라데이션 움직이는 거. 이렇게 해서 효과를 내주시면 돼요. 이 그라데이션 기본적인 효과 이렇게 내주시면 되고, 그럼 이걸 어떻게 활용하느냐? 이거를 어떻게 활용해야 될까요? 아까 말했듯이 배경화면 뭐 그런 쪽에 활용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먼저 드는 생각이 그게 있을 겁니다. 자막을 좀 그라데이션을 넣을 수 없을까? 자막을 조금 이쁘게 색깔을 넣어서 그라데이션을 넣고 싶은데 가능할까? 생각이 들 거예요. 제가 몇 가지 테스트를 해봤어요. 많이 테스트를 해보진 않았는데 그냥 생각나는 대로 좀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그 텍스트를 넣어야겠죠. 그리고 여기 위치에 일단 그라데이션을 넣어야겠죠. 소프트 라이트 정도 넣고 넣을게요. 근데 이게 문제가 있어요. 자, 수평으로 바꿉시다. 소프트 라이트, 수평, 옮겨서 이렇게. 그라데이션이라는 게 그 PPT, 그러니까 파워포인트 상에서도 해보셔서 알겠지만 이게 특정 영역에만 적용되질 않아요. 파워포인트 같은 경우는 그 도형이나 그 특정 위치라고 해야 되나요? 크기? 크기라고 해야 되나요? 그 만약에 이만한 네모난 박스에다가 그라데이션을 먹이면 요 안에서만 이제 적용이 되죠. 그래서 그걸 이렇게 옮겨서 하면은 될 것 같은데, 여기서 말하는 그라데이션은 그런 기능이 없습니다.
전체적으로 이제 그라데이션을 어떻게 그러니까 전체 그 공간에서 그라데이션을 어떤 형태로 어떤 크기로 먹일 거냐, 이렇게 하면 지금 여기가 이만큼이 지금 그라데이션이 이렇게 움직이는 거 보이죠? 이 상태 줄여볼게요. 그러니까 이 크기는 전체에서 이제 그라데이션을 어떻게 먹이느냐에 대한 것들이지, 특정 영역에 그라데이션을 먹일 수 있는 그런 건 아니에요. 물론 이제 이렇게 전체적으로 먹여서 약간 이제 뒤에 내가 텍스트를 좀 더 강조하고 싶어서 뭐 이렇게 먹일 수 있는데 그다지 좋은 전달 방법은 아닌 것 같습니다. 텍스트를 자막을 위한 거는 조금 힘든 것 같아요. 제가 이거를 원래 자막을 추가하듯이 여기 아까 저기 있었죠. 더보기에 자막을 추가하듯이 제가 작업할 때 원래 이렇게 쓰는데 이거를 가져다가 해봤거든요. 근데 여기에 기본적으로 필터를 먹이게 될 건데 해봅시다. 여기에 그라데이션을 먹이면 이게 다 먹어요. 이게 다 먹기 때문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거를 뭐 크기 설정을 바꿔보고 다 해봤는데 안 되더라고. 이분은 약간 좀 더 연구가 필요할 것 같고요. 만약에 정말 필요하신 경우가 있으면 해보겠는데 안 될 것 같네요. 좀 모르겠습니다, 아직은. 어제 자막엔 잘 안 먹이는 것 같고. 자, 그래서 그라데이션 활용을 어디서 제일 많이 하느냐. 근데 여기가 메인이 될 거예요, 오늘. 그라데이션을 먹이는 앞에 두 가지 필터를 먹이는 걸 보여드렸고, 이제 어떻게 쓰느냐, 여기가 메인입니다. 굉장히 다양하게 할 수 있어요. 사진을 찍었다, 영상을 만들었다, 근데 마음에 안 들어. 색깔 너무 우중충해. 이거 보정해야 되는데 포토샵으로 보정할 거야? 할 수 있죠. 하지만 어떻게 될까요? 이거 원본이랑 좀 비교를 해봅시다. 그라데이션 없는 거랑 없는 녀석이랑 하나를 넣어볼게요. 그래야지 비교가 쉬울 테니까. 이거였다가 확실히 이쪽은 좀 더 어두워졌고 이쪽 좀 더 밝아졌죠? 느껴지나요? 조금 더 어두운 하늘이 됐죠? 이거 필터 좀 옮겨볼게요. 이걸 이렇게 옮기면 이쪽은 그라데이션을 먹으면서 밝아지죠, 여기가. 아하, 뭔 말인지 알겠음?
어두운 사진을 밝게 만들 수 있어요. 이렇게 하면 점점 더 어두운, 어우, 더 어두워졌네. 한 4시간은 더 지난 것 같으네, 하늘이. 뭐 이런 식으로 되고요. 게다가 여기 아까 그거 보여드렸죠. 레드. 이거. 짜잔. Wow, shit. 이런 하늘은 만나고 싶지 않습니다. 이렇게 밝게 해주면 되고, 사진이 만약에 이런 식으로 특수효과를 내고 싶으면 이렇게 내시면 돼요. 그러면은 뭐가 또 가능할까? 여기가, 원래 이랬죠? 여기에, 이러면은 좀 더 이쁜 하늘을 만들고 싶어. 응? 좀 더 이뻤으면 좋겠어. 그러면 이쪽을 좀 더 밝은 이쪽 계열이랑 비슷한 색깔을 넣어주세요. 약간 바다색이 됐네. 비교해볼까요? 옆에 거랑? 이거랑 이거랑 어때요? 약간 좀 인위적이긴 한데 조금 올려볼까요? 이거랑 이거랑 느낌 차이가 확 다르죠? 그리고 또 하나 사용이 가능합니다. 뭐 색상이 여기 좀 진해서 그런데 이거 정도면 이 정도 되겠다. 약간 인위적이긴 하네요, 색깔이. 약간 좀 강조가 되는 바람에. 그래도 어쨌든 색깔을 바꿀 수 있다는 거. 이 정도면 좀 자연스럽나요? 물론 원본 색을 따라가진 못해. 왜냐면 우린 이걸로 지금 그라데이션으로 전체적으로 지금 팩을 좀 더 넣기 때문에 따라가지 못합니다. 이런 식으로도 가능하고 느낌을 바꿀 수 있다는 거예요. 이쪽을 더 어둡게, 밝게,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라데이션을 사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재밌는 거. 요 앞에서 안 보여드렸죠? 요거 방사형, 선형, 방사형, 방사형 이렇게 됩니다. 말 그대로 요 원을 중심으로 그라데이션이 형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했을까요? 이거 딱 보면 뭐 생각나시나요? 하이라이트? 딱 여기 포커스만 맞춰주는 아웃 포커싱, 하이라이트? 뭐 이런 거 생각나시죠? 방사형 슈. 아니면 여기 뭐 사진을 찍었는데 여기 달이 있어. 달이 있는데 달이 별로 안 밝아. 밝게 해주고 싶은데 안 밝은 것 같아. 그랬을 때 이렇게 넣어줘도 될 것 같고, 이런 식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느낌이 완전 다르죠? 전혀 다른 오버레이를 하면은 이렇게 되고요. 원하는 위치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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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 그거 비슷하겠네. 뭔가 범위를 잡았다든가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는 게 가능합니다. 그라데이션은 어쨌든 이런 식으로 사용하는 거예요. 그라데이션을 텍스트에 넣기는 좀 쉽지 않고요. 오히려 자막에 넣기에는 그라데이션보다는 오히려 밝기 조정을 하는 게 좀 더 나을 것 같고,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요런 하늘이 이렇게 바뀌고 바꿀 수 있는 그런 겁니다. 하늘 말고도 많이 되겠죠. 바다나 뭐 어떤 뭐 산이나 뭐 다 됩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색상으로는 모두 가능하죠. 사실 여기서 색상표에서 갖다가 제대로 찍으면 충분히 가능하죠. 가져갈 수 있을까? 옙. Overlay, soft light, 색상을, 아 잠깐만, 수평 말고 기본형 오버레이, 그리고 색상을 여기 요정도 밝기에서 찍고 이렇게 좀 먹이면 좀 더 다른 하늘 느낌 줄 수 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그라데이션이 여기에 있긴 한데 사용법 자체가 요 합성 모드를 좀 잘 건드려 줘야 돼요. 원하는 거를 가져다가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이렇게 왔다 갔다 해보시면 임팩트 주는 영상을 만들 수 있을 거예요. 강조하고 싶은 부분을 방사형을 쓰면 더 잘 할 수도 있을 거고, 그쵸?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라데이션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그러면 또 질문이 있거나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질문해 주시고, 그러면 저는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그럼 안녕.